원도심 활성화의 구심점인 동남구청사 복합개발 사업이 기공식을 갖고 원도심 활성화에 본격적인 막을 올렸습니다. 남부종합복지관 건립사업이 기공식을 갖고 본격 공사에 돌입했습니다. 올 겨울부터는 천안과 아산 경계 지역에 제설 작업이 안 돼 불편을 겪는 일이 없게 됐습니다. 희망 이천십칠 나눔 캠페인 이웃돕기 성금 모금 행사가 시청 대회의실에서 있었습니다. 업성저수지 수질오염 방지 및 수질 개선 대책 수립 용역 최종 보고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주희입니다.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천안시는 지난 십구일 주택도시기금 지원 도시재생사업인 동남구청사 복합개발사업 기공식을 갖고 동남구 신청사호에 본격적인 닻을 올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국토교통부 장관을 비롯해 구본영 시장과 관련 단체장, 지역주민 등 천여 명이 참석해 공사 착수를 기념하고 축하했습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준공 후 약 팔십사 년의 역사를 가진 동남구청사는 노후 구청사와 주변 공간을 활용해 공공시설과 수익시설이 복합된 도시경제문화 거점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됐습니다. 구청사 신축과 함께 어린이회관, 지식산업센터, 대학생을 위한 기숙사 등의 공공시설과 주상복합시설이 들어서게 되는데요. 이천십구 년 구청사가 준공되고 이천이십 년부터 구청 업무 개시와 함께 주상복합주택 등 공공시설의 상시 정주인구가 확보되면 천안 원도심 지역의 활성화 염원이 현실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사업은 그동안 그 침체됐던 원도심의 활성화의 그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특히 시민복지 서비스의 향상은 물론 우리 시 지역 균형 발전에 아마 크게 기여할 것으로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주상복합주택은 총 사백오십일 세대가 분양될 예정이며 입주자 모집 공고는 이천십칠 년 팔월이고 입주는 이천이십 년 사월 실시될 예정입니다. 천안시는 지난 이십일 동남부 지역 주민의 숙원 사업인 남부종합복지관 건립 기공식을 갖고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이로써 시는 복지 인프라가 부족한 동남부 지역 주민의 균형 있는 주민복지를 실현할 수 있게 됐는데요. 이날 행사에서는 구본영 시장과 지역 주민 등이 참석해 축사와 기념 발파 등으로 본격적인 공사 돌입을 축하했습니다.
남부종합복지관은 만 이천이백팔십사 제곱미터 부지에 총 삼백팔십사억 원을 투입해 장애인과 노인, 여성을 위한 복지시설과 평생학습시설 등을 건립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사업이 완료되면 동남부권 주민의 복지 증진과 복지 서비스 불균형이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민 여러분에게 건강한 생활과 행복하고 양질의 삶이 보장되는 다양한 사회복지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앞으로 시민복지 향상의 중심적인 시설이 될 것입니다.
천안시는 지난 이십이일 제오 차 천안 아산생활권 행정협의회를 열고 여섯 건의 상정 안건을 합의했는데요. 그동안 천안과 아산 경계 지역의 제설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아 겪어오던 불편이 양시의 합의로 그 불편을 해소하게 됐습니다. 이날 정기협의회는 구본영 시장과 복기왕 아산시장, 양시의 행정협의회 위원과 관계 공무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는데요. 이날 정기회 안건으로 천안 아산 접경지역 동절기 제설 작업을 구간별로 사전 분담해 실시하는 제설작업 협력체계 구축이 합의됐고, 통합관광지도 제작과 피파 유이십 월드컵 코리아 이천십칠 공동홍보 등 여섯 건을 상정해 모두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이날 구본영 천안시장은 천안 아산 지역에 확산되고 있는 에이아이 공동대응을 긴급 안건으로 제안해 에이아이 공동 매뉴얼 제작을 협조해 나가기로 합의하며 양시의 공동협력에 마음을 모았습니다.
이번 천안아산 생활권 행정협의회 제오 차 정기회의에서는 양시 접경지역의 공동제설 작업 등 양 시민의 생활과 밀접한 현안에 대하여 함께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행정협의회는 그동안 네 차례 정기회의를 해오며 스물두 건의 상정안건에 합의했고 시내버스 요금 단일화 등을 끌어내며 상생협력이 결과물을 만들어오고 있습니다. 천안시가 후원하고 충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주최한 희망 이천십칠 나눔 캠페인 이웃돕기 성금 모금 행사가 지난 이십일 열렸습니다. 나의 기부 가장 착한 선물이라는 슬로건 아래 진행된 이날 행사에서는 나눔 캠페인 계획과 경과보고, 현장 모금 및 기부 확인서 발급 등이 있었는데요. 특히 나눔 교육의 하나로 정기 기부에 참여한 착한 가정 및 착한 가게 가입식 등에서 많은 온정의 손길을 엿볼 수 있어 이웃사랑 문화 조성에 밝은 불을 켰습니다.
나눔 문화를 확산시키고 기부의 긍정적인 가치를 공유하기 위해 마련된 행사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편 이웃돕기 성금 모금 행사는 지난해 십오억 육천백만 원이 모아져 우리 시의 소외된 이웃들에게 쓰였는데요. 지난 십일월 이십일일을 시작으로 오는 이천십칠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모은 성금 또한 충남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를 통해 천안 전 지역 어려운 이웃에게 지원하게 됩니다.
천안시는 지난 이십삼 일 업성저수지 수질오염 방지 및 수질 개선 대책 수립 연구 용역 최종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최종 보고회에는 구본영 시장과 관계공무원, 용역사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는데요. 용역사의 여건 분석과 오염 원인 진단 및 수질 개선 대책 기본 구상 등이 보고됐습니다. 업성 저수지의 오염 원인은 생활하수 유입과 농경지, 축사시설 등 비점 오염원과 수자원 고갈 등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와 함께 오염저감시설 설치 등의 수질 개선 방안과 환경 생태교육을 특화한 수변공간 조성 등의 수생태 복원 방안을 내놨습니다.
수질 개선이 되면 아, 이제 시민들을 위한 수변공원을 조성하게 되는데요. 거기에는 생태 학습장이라든지 산책로라든지 아, 뭐 이런 아, 시민들이 편하게 수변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시설들을 검토를 하겠습니다.
시는 이번 용역을 통해 업성 저수지의 수질 개선 방향이 제시됨에 따라 수질 개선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흥생정보 시간입니다. 풍세면 태학산 자연휴양림에 유아숲 체험원이 생겼습니다. 유아숲 체험원은 숲 소파, 숲속 인디언집 등을 자연 재료로 활용해 아이들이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관찰하고 체험할 수 있도록 조성했는데요. 아이들의 체력 증진, 숲 체험원을 함께 활용해보세요. 천안시 외식업지부와 천안 흥타령 춤축제 이천십육 먹거리 장터 참여 업소들이 마음으로 모은 기부금 천육십삼만 원에 천안시 복지재단에 전달했다는 따뜻한 소식입니다. 불황임에도 이천십오 년에 이어 올해도 이웃사랑을 실천해주신 많은 분들께 큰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 종합운동장 오륜문 광장에 시민들을 위한 야외 스케이트장을 개장했습니다. 야외 스케이트장은 내년 이월 십구일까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운영되고요. 입장료와 대여료가 각 천 원이라고 하니까요. 로맨틱한 겨울 스포츠를 가족 여러분과 함께 즐겨보시죠. 천안박물관이 교육부로부터 교육기부 진로체험기관으로 인증받았다는 소식입니다. 박물관은 관내 중학생을 대상으로 자유학기 수업과 박물관 전문직업체험 수업을 운영한다는 계획인데요. 잘 활용하셔서 자녀들에게 좋은 기회를 마련해 주시기 바래요. 천안시가 인플루엔자 감염 예방을 위한 개인위생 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예방접종과 손 씻기, 마스크 착용, 기침 예절 지키기 등인데요. 아직 예방접종을 하지 않은 소아와 만성질환자, 임산부 등 우선 접종 권장 대상자는 유행 중이더라도 예방접종을 받아야 합니다. 감염 예방을 위해 시민 여러분의 협조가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하니까요. 함께 힘을 실어주세요. 채용 정보입니다. 대원산업 주식회사에서 기계 및 재료 분야 단순 종사원 두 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대진테크에서 금속 및 비금속 제품 생산 관련 관리자 두 명을 모집합니다. 광문 시스템에서 경리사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희망 장기요양센터에서 사회복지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 하나호텔 앤드리조트 주식회사에서 단체급식 조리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각 회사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육 년의 종점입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올 한해 계획한 행선지에 잘 도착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행선지를 조금 벗어나셨다면 다가오는 이천십칠 년에는 노선을 잘 확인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시민 여러분, 올 한 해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